안녕하십니까. 서강대학교 메타버스 전문대학원 현대원 교수입니다. 이번 봄에 저희가 메타원 TV를 개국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코너들을 선보이게 되는데요. 이번 순서는 메타버스를 통해서 새로운 세상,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을 만나보는 시간, 메타버스 인터뷰, 메타버스를 통해서 새로운 세상을 바라본다라는 메타의 뷰, 메타뷰 시간입니다. 김한얼 원우님을 첫 게스트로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유니티 코리아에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근무 중이고요. 현재 서강대학교 메타버스 전문대학원에서 박사과정으로 입학한 김한얼이라고 합니다.
네.
네.
자, 우리 메타원에 조인하게 된 동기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저는 사실은 메타버스에 대한 가치를 굉장히 믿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가치를 믿게 된 계기가 하나 있습니다. 제가 2017년도에 회사 출근 준비를 하다가 갑작스럽게 좀 쓰러지게 되면서 하반신 마비가 왔거든요. 그때 좀 굉장히 큰 수술을 하고 1년 정도의 재활을 마치고 다행히도 사회에 이제 다시 복귀를 할 수 있었는데요.
네.
근데 이제 보행상에 조금 장애가 생기다 보니까 사회에서 제가 생활하면서 조금 느껴지는 불편함들, 그리고 그런 시선들, 이런 것들이 좀 예전과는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뭔가 달라진 좀 불편한 감정들을 나뿐만 아니라 다른 장애인분들도 똑같이 느끼고 있진 않을까. 이런 것들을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관점에서 어떻게 하면 좀 세상을 더 밝게 만들 수 있을까라는 고민하에 그런 메타버스에 좀 더 관심을 가지게 됐던 것 같습니다.
장애로부터 자유로운 공간, 자유로운 삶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사실 메타버스이기도 하죠. 저도 이제 장애에 대한 인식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천상의 교육자니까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또 강의와 수업들을 또 진행을 하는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 우리는 다 장애를 가지고 있는 거죠. 자기만큼씩의 장애를. 다만 그것이 잊지 못하다고 못 느끼거나 인지를 못하거나 아니면 아주 나중에 인지할 뿐이지, 결국 어떤 식으로든 다른 사람들과 비교를 해보면 자기만의 장애들을 조금씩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데 그게 나이 들어가면서 피지컬한 장애가 이제 눈으로 보이니까 아, 이렇게 느끼거나, 아니면 태어날 때부터 그런 장애가 있는 분도 있지만, 우리 김한얼 원우처럼 건강한 32살의 청년이 갑자기 하반신 마비가 왔다. 병명이 좀 우리가 아마 모르는 이상한 병이겠죠?
사실은 저도 그게 너무 궁금해가지고 저 수술을 담당하셨던 선생님께 이제 여쭤봤는데, 일단은 제 척추 쪽에 혈관종이라는 게 좀 자라고 있었다고 했고, 네, 그게 어떠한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갑자기 압력을 받으면서 터져버렸고, 이게 척수신경을 눌러버리면서 급하게 이제 마비가 왔다고 하더라고요.
혈관종.
근데 사실은 이런 경우가 굉장히 흔치 않은데 굳이 원인을 조금 좀 찾아보자면 스트레스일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이제 그런 과정 속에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서의 자신의 삶을 좀 다시 바라보게 된 계기들이 또 마련됐겠죠?
네, 맞습니다. 사실은 처음 제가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서 뭔가 소셜 임팩트를 추구하자라는 거는 어떠한 사실 뭐 다른 데서 영향을 받은 게 아니고요. 사실은 제가 이용할 기술들을 개발하고 싶어서 좀 이것저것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코로나가 시작이 되면서 병원이나 헬스장 이런 곳들이 폐쇄가 되면서 사실 비장애인 분들도 운동하는데 굉장히 좀 어려움을 겪으셨는데 좀 대체적인 방법들, 이를테면 산에 가서 운동한다거나 계단에서 운동한다거나 홈트레이닝을 뭐 유튜브 보고 따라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보편화된 그런 방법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실제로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어떻게 운동을 할까? 내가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될까라는 고민에서 사실 시작을 해서 자료들을 찾다 보니까 너무 없는 거예요. 이럴 바엔 내가 만들자라고 해서 그때부터 이제 유니티를 활용해서 운동 방법들, 특히 뭐 휠체어를 타신 분들이 할 수 있는 운동 방법들을 직접 애니메이션을 수십 가지를 제작을 했고, 그걸 이용해서 이제 가상의 아바타가 운동하는 그런 컨텐츠로 유튜브 컨텐츠도 만들고요. 네, 여러 가지 또 응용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 성장을 하면서 사실 많은 사람들이 크고 작은 그런 아픔을 겪잖아요. 성장통이라고. 그런데 이런 물리적인 실질적인 고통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삶을 바라보는 시각이 바뀌고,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지만 자기가 자기의 남은 생애 동안 하고 싶은 일의 성격, 비전, 목표 이런 게 지금 바뀐 거잖아요.
굉장히 바뀌었습니다. 사실은 좀 제가 다치고 나서 시도한 좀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 장애인식 개선 강사라는 게 있어요. 회사에 이제 복직을 하기 전에 굉장히 좀 불안하더라고요. 제가 다니던 회사에서 제가 몸이 불편하니까 혹시 안 받아주면 어떨까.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병원에서 같이 지내신 분들이 복직을 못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굉장히 운이 좋게도 복직을 했고, 제가 봤을 때 그 중도 장애인들이 다시 회사로 돌아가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장애인식 개선 강사를 따서 이런 내용들을 강의를 하면 한두 분이라도 바뀌면 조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제 그거를 하나 시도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실 제가 좀 자주 쓰는 말 중에 배리어 프리 메타버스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배리어라는 건 장애물 이런 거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로부터 자유로운 메타버스.
네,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그래서 휠체어를 타신 분들이 계단을 오를 수 없으니까 경사로를 설치한다던가 엘리베이터 같은 걸 설치해서 그 접근성을 굉장히 올려주는 그런 사회적 장치들, 이런 것들을 다 이제 포함해서 배리어 프리라고 하는데, 사실은 메타버스가 그런 물리적인 그런 장애도 극복이 될 수가 있고, 그리고 심리적으로 장애나 불안을 가지고 있는 분도 메타버스를 통해서 얼마든지 인간의 존엄성을 유지할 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배리어 프리 메타버스 내에서 할 수 있는 컨텐츠들을 제가 여러 가지 제안도 하고 개발을 하게 된다면 저처럼 이제 중도의 장애를 가지신 분뿐만 아니라 선천적으로 장애를 가지신 분들도 굉장히 뭐 경제 활동을 하거나 본인의 취미 활동을 하거나 똑같이 즐기면서 지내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의 그 연구 방향은 배리어 프리 메타버스를 좀 하고 싶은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배리어 프리 메타버스를 얘기할 때 얼굴에서 막 빛이 나는 걸 모르죠. 저는 그 빛을 보고 있습니다. 네, 저도 그 빛의 영향으로 더 좋은 선한 일을 많이 해야 되겠다 그런 각오를 하면서 말씀을 듣게 되는데요. 지금 이제 유니티 코리아 얘기 잠깐 해보죠. 예, 요즘은 출근을 며칠 하나요? 요즘 많이 또 이렇게 컴백하는 분위기긴 하던데.
사실 작년에는 전부 재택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올해는 약간 실리콘밸리에서도 좀 다들 회사를 나오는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주 1회 정도 출근하고 나머지는 또 재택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주 1회.
네.
여러 그 삶의 모토 중에 하나가 회의가 길면 인생의 회의가 된다. 굉장히 저는 회의를 인텐시브하고 짧게 하고 실제 일하는 쪽에 더 많은 시간을 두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사실 그 회사 안에 자꾸 있다 보면 실제 일하는 시간 못지않게 불필요한 시간도 많아요, 사실은요. 오히려 재택근무의 효율성도 높이면서 또 다시 회사에서 같이 일하는 효율성도 동시에 높일 수 있는 이제 그런 방법론으로 결국 사람들은 메타버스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주일에 하루면 충분하지 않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사실은 대면 회의가 아예 없을 때는 사실 조금 불편한 것도 조금 있기는 있었어요. 이게 회의를 매번 예약을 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좀 불편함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하루에 출근을 해서 아무래도 물리적인 그런 만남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다 해소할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뭐 의사결정이나 회의의 목적을 충분히 달성할 수 있는 것 같고요. 나머지 시간에는 사실은 재택을 하면서 굉장히 제가 좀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출퇴근 시간에 제가 사실은 그냥 앉아서 그냥 보내는 시간을 제가 뭐 운동을 한다거나 제가 좀 더 쉬면서 컨디션을 좀 유지한다거나 이렇게 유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일의 능률도 좀 오르는 것 같고요. 훨씬 더 만족감이 큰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본인이 결국 그 장애 인식을 개선하는 수준을 넘어서 장애라는 것의 의미를 바꾸는 사람이 돼가고 있지 않나. 그 배리어 프리라는 것에 거의 pioneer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향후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서 뭘 하고 싶은지 본인의 어쨌든 삶의 비전, 목표를 듣는 것으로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네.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요. <laughs> 제 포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뭐 제가 정말 뭐 이 세상을 바꾸겠다 이렇게 하면은 정말 중간에 벽들도 많을 것이고 좌절감도 많을 것이고 제가 어떤 것을 실천하는 데 있어서 조금 힘들 가능성이 크지만 저는 일단은 제 앞에 있는 한두 분이라도 조금 기술로서 뭔가 더 편리해질 수 있다면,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다면 제가 어떻게 해서든지 뭐 도와드리거나 또는 저의 삶의 개선을 위해서라도 제가 좀 노력을 하겠다, 뭐 이런 마음가짐을 좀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걸 해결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 그런 메타버스 내에서 여러 가지 그런 보조 기술들이 많이 개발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기술들의 발전에 대해서도 제가 계속 꾸준하게 목소리를 내고 여러 사람들이 정말 차별을 느끼지 않고 정말 모두 자유롭게 정말 마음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게 저의 궁극적인 목표인 것 같습니다.
네. 메타버스를 통해서 새로운 세상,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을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첫 번째 게스트로 김한얼 우리 메타원 원우를 모셨는데, 차별 없는 세상, 누구나가 자유로운 메타버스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실천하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청년을 만난 것 같아서 가슴 뿌듯합니다. 네, 오늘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